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분명히 소도구 훈련이라는데, 씨. 이게 어떻게 소도구 훈련 되는 거 맞아요?
아, 훈련 되죠. 안녕하세요, 야알못의 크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 할 거는 소도구예요. 자, 뭘 할 거냐면은 지금 요 가방 안에 이제 야구를 할 때 우리 야구로서 야구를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외적으로도 감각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제 이런 도구들을 활용한 훈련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자, 소도구를 조금 설명할 텐데, 자, 요거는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알 거예요. 소프트볼. 소프트볼 이제 그 공인구. 요거 소프트볼 공인구. 자, 요거는 제가 문방구에서 산 스펀지공이에요. 스펀지공. 요것도 마찬가지로 스펀지공. 이건 뭐 유리에다 던져도 안 깨져요, 이거는. 그리고 테니스공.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보셨던 이제 스핀볼. 그리고 요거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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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운동할 때 쓰는 거예요.
저 알아요. <laughs> 네, 이거 가속도가 붙으면 자이로볼인가 뭐 하여튼 그것처럼, 예.
손목 운동할 때 쓰는 거. 네.
저 알아요. <laughs>
요것도 이제 우리 손목 운동할 때 도움 많이 돼요. 요것도. 이거 뭔지 아시는 분?
팽이요. <laughs> 철팽이요.
이거 이거 요즘 애들 몰라요. 이거 한 구십 년대 이후생?
구십 년대 한 초, 초중반까지
예, 초중반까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 요즘 모르더라고요.
발톱 깨지는.
그쵸. 그리고 요거
어, 나무팽이다.
민속팽이. 아, 요것도 이제 스냅, 스냅 연습할 때 이제, 이제 조금 많이 좋아요. 요 두 개는 이제 스냅 연습할 때 이제 쓰는 소도구입니다. 자, 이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요거 소프트볼 같은 경우에는 어, 공이 조금 바닥으로 많이 꽂히시는 분, 음, 바닥으로 많이 꽂히시는 분들이 요걸로 캐치볼을 하시면 이제 도움이 좀 많이 돼요. 그러니까 요걸로 캐치볼 하고 이제 야구공으로 캐치볼 하면은 공이 좀 날리는 느낌이 좀 날 거예요. 그래서 공이 이제 바닥으로 많이 꽂히시는 분들은 이제 요 소프트볼로 처음에 캐치볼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야구공으로 캐치볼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 되실 거예요. 자, 요 세 가지 공은 역할이 비슷해요. 자, 뭐냐면 그 손목을 꺾어서 던지거나 <clears throat> 팔을 이렇게 휘둘러서 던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조금 이렇게 가벼운 공을 던지면 손목이 꺾이기 때문에 방향이 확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이렇게 가벼운 공으로 이제 빠른 캐치볼을 조금 해주시면 좋습니다. 요거 스핀볼, 요거는 저번에도 설명드렸듯이 이제 스핀을 정확하게 먹이면은 요 그대로 회전이 돌면서 이제 일자로 나가는데 요건 진짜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약간 고급반이지 않을까. 네. 요거는 이제 그 약간 반자동이 있고 수동이 있는데 이거는 수동이에요. 그래가지고 요, 요 사이에다가 이제 그 이런 줄 같은 걸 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확 잡아 당기면은 처음에 이제 스타트가 그렇게 걸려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수동보다는 조금 반자동. 반자동은 여기 스프링이 있어서 요걸 요렇게 당겼다가 탁 놓으면 얘가 알아서 돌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 수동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금 잘 이용해 보시는 분들은 그냥 줄 없이도 손으로 때려서 때려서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공이 회전을 하면서 무게가 점점점 무거워져요. 보면은 자, 소리 들려주시면은 무슨 엔진 돌아가는 소리, 엔진 돌아가는 소리. 그러면서 이제 내가 잡고 있으면서 이제 힘이 들어가서 트레이닝이 되는 제품이에요. 줄팽이 같은 경우에는 던질 때 이제 스냅 연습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우리 어렸을 때 이제 줄팽이 갖고 놀 때 그 상대방 팽이 위에 정확하게 이 꼭지를 찍으려고 컨트롤하던 그, 그 느낌, 네. 그 감각. 요것도 이제 이 스냅 연습할 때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요 민속팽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찍질, 채찍질, 채찍질 좋아하시는 분들, 이 채찍질 할 때도 스냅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스냅 연습을 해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앞에 거는 이제 그냥 던지는 용도, 요거는 트레이닝 하는 용도인데, 요 팽이, 팽이로 이제 훈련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저거 저거예요. 자동, 그러니까 반자동. 음, 이렇게 당겨서. 네, 손으로 감으면. 근데 이것도 단계별로 있더라고. 아, 맞아. 네, 쉬운 거, 나 근데 제일 어려운 거. 무거워. 네, 돌리는 힘이 딱 되게 쥐고 악력이 없으면 못 버틸 정도? 네.
이거 어렸을 때. 아, 아 왕년에 좀 잡아보셨네.
쫙 이렇게 봐봤지 좀.
<laughs>
앉아서도 그냥 탁 이렇게, 어?
아.
탁 앉아서도 가능하지 이거.
어, 맞아. 그 줄 갖고 묘기도 했잖아. 줄 위에 올리기도 하고.
응.
막 손바닥 위에도 올리고.
아, 맞아, 맞아. 그거 하고
아, 왕년에, 왕년에 좀, 좀 했지 내가.
그거 해서 막 죽을 것 같으면 팽 그 줄로 때려 넣어서 <laughs> 살리고.
때려. 어, 맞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당기고 막 했었어.
야, 이거 추억팔인데. 야, 씨, 이거 추억팔인데 너무. <laughs>
자, 이거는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도 돌리고 막 하는데, 야구 선수니까 그냥, 그냥 이렇게 잡고 그냥 스핀 그냥 팍 주면 돌겠지.
어, 어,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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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어, 야, 잘 돈다, 잘 돈다 이거. <laughs> 아,
가버렸어. 가버렸어. 주워 먹고 올게. 자, 그리고 이거는 진짜 어 대박이죠. 자, 딱지치기. 이게 스냅과 정확도를 아주 이제 훈련하는 데는 최고예요. 하, 박스로도 많이 했었지.
아씨 만들었어. 어,
아이씨. 이걸 또 눌러줘야 돼.
이거 밟아줘야 돼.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할 게 있죠. 또 밟아줘야지. 하, 이 모양이 잘 나오진 않았지만 난 이게 좋아. 됐어. 됐어. 아, 그치. 이거거든. 이 맛이거든. 아, 근데 이거 너무 크다, 이거는. 아! 요게, 이 딱지가 스냅 연습하는데 진짜 도움 많이 돼요. 네. 자, 그리고 자, 이걸 왜 갖고 왔느냐. 이거, 이 책 하나로 스냅, 스냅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뭐냐? 이제 흔히 이제 말하는 벅치기. 또 살짝 꾸며주고 여기 동전 딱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딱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탁! 이 스냅 연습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든 스냅 연습은 손목을 쓰는 게 아니라 그대로 그냥 힘 전달만 시켜주는, 그래서 이런 소도구를 이용한 스냅 연습을 하-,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